嗯。Mm. 스페인어 I had an advantage. b 아, 여기는 로마의 트라스테베레라는 곳입니다. 이제 외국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로마의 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인데, 약간 한국의 이태원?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수플리 맛집인데, 나중에 한번 올 거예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없지만, 원래는 정말 바글바글 사람이 정말 많았던 곳이에요. 이제 이탈리아는 길이 작다 보니까 좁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차들을 많이 탑니다. 인플루엔스. like okay this is the last round but if I lost that round we would